잠깐만요. 빼먹은 게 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도메이커입니다. 저번 일 탄에서의 많은 관심 덕분에 이렇게 이 탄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정말 많은 댓글들이 달렸는데요. 그중 제일 많은 내용은 역시 가격이었는데 사실 저희가 일 탄에서 설명하지 못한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녀석을 과연 어디에 쓰면 좋을까? 그 부분을 설명하지 않아 가격에 대한 의문을 가지게 만든 것 같습니다. 시그마는 사실 일반 피씨나 노트북처럼 게임을 한다거나 개인 사무용도보다는 랜포트 두 개를 이용한 홈 랩 구성이라든지 모니터를 연결하지 않고 좁은 환경에서 최적의 전력 소모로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한다든지 오에스 환경의 설치가 유연해 다양한 환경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과 하드웨어적 구성이 가능하다는 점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데요. 이런 다양한 기능은 다음 삼 탄에서 더 구체적으로 보여드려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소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이 탄에서는 SBC 제품인 이 라떼판다 시그마와 댓글에서 문의가 정말 많았던 미니PC 두 대의 제품과 라떼판다 바로 전작이었던 쓰리델타, 이렇게 총 네 가지를 비교해보며 벤치마킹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참고로 미니PC 같은 경우는 시그마와 비슷한 가격대의 제품 하나와 저희 본사에 보유하고 있는 제품으로 선택했는데요. 많은 분들의 이전 시리즈인 쓰리델타와 비교했을 때 오버스펙인 시그마를 선택할 가치가 있는지에 대한 의문을 가질 것 같아요. 비슷한 용도로 사용되던 제품군인 쓰리델타와 아이믹 이 두 제품을 비교하면서 과연 그 가격만큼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 또 비슷한 가격대의 서브용 피씨인 인텔 엔유씨 십일 프로와는 어떤 차이가 있을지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벤치마킹 해볼 네 제품의 사양표입니다. CPU 같은 경우 시그마는 인텔 아이 파이브 일삼사공 피, 엔유씨 십일 프로는 인텔 아이 파이브 일일삼오 지 칠, 쓰리델타는 셀러론 엔 오일공오, 아이믹 같은 경우는 인텔 아이 쓰리 팔일사오 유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지피유에서 조금 눈에 띄는 부분이 있는데요. 시그마의 경우 아이리스 그래픽스 팔십으로 기존의 쓰리델타와 아이믹에서 유에이치디 그래픽스를 채택했던 과는 다르게 내장 그래픽에서도 고급형이라고 불리우는 지피유가 탑재되어 있네요. 인텔 엔유씨 십일 프로의 경우에는 인텔 아이리스 엑스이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메모리의 경우에는 시그마와 인텔 엔유씨 십일 프로는 십육 기가바이트, 쓰리델타와 아이믹은 팔 기가바이트의 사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벤치마킹을 해볼까요? passmark 홈페이지에서 제품의 성능을 비교해보겠습니다. passmark 수치로 비교를 해보면 라떼판다 시그마의 씨피유는 이만 칠백삼십구 점이 나왔습니다.
엔씨유 십일 프로의 경우는 구천구백이십일 점으로 시그마와 두 배 정도 차이를 보였고, 쓰리델타는 사천육십사 점, 아이믹의 경우에는 삼천팔백십오 점으로 두 제품 모두 시그마와 대략 다섯 배 정도의 차이를 보였습니다. 지피유의 경우에는 passmark에 아직 그래픽스 팔십에 정확한 정보가 나와있진 않지만 대략적으로 기존 두 모델에 탑재된 유에이치디 그래픽스의 성능보다 약 두 배 정도의 차이가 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엔씨유 십일 프로 같은 경우에는 이천육백팔십오 점의 점수를 보였습니다. 수치상으로 나온 결과값으로는 시그마 제품이 나머지 세 개의 제품보다 상당히 높은 점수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럼 저희가 이 제품들을 실제로 가동해서 체감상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FishBowl이라고 다들 아시나요? 보통 게임을 할 때 그래픽 성능이 어느 정도인지 빠르게 확인할 수 있는 간편한 벤치마킹 프로그래밍 중 하나입니다. 이 어항 안에 물고기 수가 많을수록 그 그래픽의 프레임 수가 많아지는데 똑같은 물고기 개수로 어느 정도의 사양을 나타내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이믹의 경우 물고기가 칠백 마리가 넘어가는 순간 프레임 드랍이 생기고 있습니다. 라떼판다 쓰리델타는 물고기가 천이백 마리가 넘어가는 순간 프레임 드랍이 생겼고, 라떼판다 시그마의 경우 물고기가 오천사백 마리가 넘어가는 순간 변화가 생겼네요. 세 가지 제품의 max치를 각각 비교해볼까요? FishBowl로 비교했을 때는 쓰리델타와 약 네 배, 아이믹과는 약 일곱 배 이상의 성능 차이가 보이고 있습니다. 쓰리델타와 아이믹은 시그마에 비해 현저히 낮은 성능을 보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시그마, 이 제품을 조금 더 직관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시간이 지나도 모두가 사랑하는 리그 오브 레전드로 게이밍 환경을 살펴보겠습니다. 라떼판다 시그마의 CPU 사용량은 평균 이십 후반대를 유지하고 지피유는 오십 퍼센트의 사용률을 유지하였으며 아이믹과 스킬모션을 비교했을 때 한층 더 부드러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조금 더 성능이 많이 요구되는 에프피에스 게임으로 비교해보겠습니다. CPU 삼십 퍼센트, GPU 육십 퍼센트의 평균 사용량을 보였고 실제 게임을 진행하는데 무리가 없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라떼판다 시그마와 다른 미니 피씨와의 성능을 비교해보고 시그마 환경에서도 게임을 다뤄보았는데요. 사실 라떼판다 시그마는 게임에 최적화된 모델은 아니지만 게임을 구동시킬 때의 퍼포먼스를 보여드리면 가장 직관적으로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아 이 게임을 기준으로 확인해봤습니다. 실제로 사용하실 때는 해당 게임의 권장 사양 기준으로 이 정도 퍼포먼스를 내는구나, 이 지표로 개발 환경에 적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탄과 이 탄에서는 대중적인 내용을 다루다 보니까 시그마의 여러가지 기능을 세세히 보여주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다음 삼 탄에서는 시그마의 장점을 좀 더 보여주고자 실제로 이 시그마를 활용해서 어떻게 구축할 수 있을지, 과연 어떤 사람들이 진짜 이 시그마를 사용하면 더 잘 활용할 수 있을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은 싱글보드 컴퓨터인 시그마로 어떤 기능을 할 수 있을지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제품에 대한 정보는 하단 더보기 링크 되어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